반부리 부회 오늘 이 시간 으로 국민 저권은완수 되었습니다. 500만 명이 국민 저습을통해의 거절을 받아 놓습니다. 이거가 남아 가이 대표님이 우리에게 가장 첫주입니다 자, 서버 대표해 말씀 자, 다시 단로보시요 ڀڄ جايو هاڻي تو چئي چئي جيڪو سڀني ماڻھن کي جنس جنسن ماڻھن جي اٿار تي 1.7 مليون جي تجھن سنڌي ماڻھن کي we <laughs> 자랑토목을 해야게 되십니다. 동호야시는분 수고 많으세요. 그러면 우리가 왜 자랑토목을 이렇게 수송느냐 북한에 있는 지금 2,500만 국민들

이참 역사의 기록입니다, 기록. 그러면 이것이 완성됐으면 저는 국민 대통령 국정으로서 선포가 습니다